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복음의 문기태 목사입니다. 요즘같이 코로나 시대에 정말 대면이 힘든 때인데 이야기복음을 비대면 전도로 많이 활용하면 참 유익할 것 같습니다. 많이들 활용해 주십시오. 오늘은 이야기복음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인생 네비게이션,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극 정복의 비전을 가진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노르웨이의 탐험가 아문센하고 영국 해군 대령 스콧입니다. 두 사람은 각각 탐험대를 조직해서 다 남극 정복의 비전을 가지고 출발합니다. 아문센은 출발하기 전에 에스키모인들이 여행하는 방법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익혔습니다. 모든 장비와 물품을 에스키모 개들이 끌도록 했고 탐험 장비는 개가 끄는 눈썰매를 이용했습니다. 탐험하면서 개와 사람이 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게 하였고 물건과 복장, 장비 등은 최대한 가볍게 해서 작은 것까지 준비했습니다. 아문센은 하루에 여섯 시간 이동한 후에는 반드시 휴식을 취했고 중간중간에 캠프에 물품을 저장했습니다. 복장과 장비는 최대한 가볍게 하고 남극점을 향해 출발해 갔습니다. 결국 남극점에 출발한 지 오십오 일 만인 천구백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인류 사상 최초로 남극점에 도달합니다. 같은 시기에 남극 탐험의 경쟁자로 나섰던 영국의 스콧은 남극 탐험을 위해서 모터와 망아지를 준비합니다. 그러나 모터 엔진은 오 일 만에 추위로 고장이 나고 망아지는 동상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짐을 짊어지고 가야만 했습니다. 한 사람이 백 킬로그램이 넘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가야 했고 중간중간에 묻어두었던 물품은 표시를 명확하게 하지 않아서 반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음식물과 물자 부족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모두 동상에 걸렸습니다. 겨우 겨우 극지에 도착은 했지만 이미 삼십오 일 전에 아문센이 와서 길을 꽂아 놓은 뒤였습니다. 스콧은 대원들에게 연구를 위해서 화석을 짊어지고 돌아가자 말합니다. 삼십 파운드가 넘는 화석을 짊어지고 오다가 결국에 스콧과 대원들은 다 죽고 맙니다. 똑같은 비전을 품었고 같은 시기에 출발했지만 한 사람은 아무 희생도 없이 비전을 성취했고 다른 사람은 따르는 사람들과 함께 죽음을 맞이하고 맙니다.
인생을 살면서 좋은 인도자를 만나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인생을 사는 동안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몰라서 답답할 때가 아주 많습니다. 계속 가야 할지 멈추어야 할지 몰라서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탁월한 인도자가 있어서 갈 길을 제시해주고 또 어려움을 도와준다면 참으로 좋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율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신 설계도대로 성막을 만듭니다. 성막을 완성한 날에 아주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성막 위에 구름이 나타나 낮에는 구름 기둥이 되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바뀝니다. 가나안 땅까지 가려면 광활한 광야를 지나가야 합니다. 광야는 일교차가 심해서 낮에는 매우 덥고 밤에는 몹시 추운 곳입니다. 그런데 구름 기둥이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어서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밤에는 불기둥으로 변해서 추위를 막아주는 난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지도자가 말합니다. 구름이 움직인다. 출발하라는 하나님의 신호다. 어서 장막을 거둬라. 이제 구름이 멈추었다. 모두 멈추어라. 성막을 이 자리에 설치하고 주위에다가 장막을 치도록 하라. 하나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시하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한 것처럼 성령님을 보내셔서 인도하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최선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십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서 악한 영이 넘어뜨리려고 공격할 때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늘 보호하십니다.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감동하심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지 멈추어야 할지 어느 길로 가야 할지를 그때그때 깨우쳐 주십니다. 믿음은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믿음을 가지고 인생을 행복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